예레미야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늘 계속 나누고 있었는데요. 우리 예레미야 선지자를 눈물의 선지자라고 부릅니다. 눈물의 선지자. 하도 많이 울었다는 뜻입니다. 어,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 하도 울어가지고요. 그 울면서 쓴 이야기들을 따로 모아놓은 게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어, 슬픈 노래라는 뜻이기도 하고요. 왜 이렇게 슬펐느냐? 예레미야는요, 나라가 망하는 과정들을 자기 눈으로 다 지켜봤어요. 그냥 눈으로 지켜본 것뿐만이 아니라 그 멸망을 예언했습니다. 망할 거야. 너희들 이러면 멸망할 거야. 이 과정을 다 지켜봤어요. 그리고 멸망의 이유도 말했습니다. 멸망의 이유도요. 멸망의 이유만 말한 것이 아니라 피할 방법도 가르쳐줬어요. 여호와께 돌아오라. 피할 방법도 알려줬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멸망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으로부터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세웠죠. 그런데 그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갈리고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남유다가 후에 또 멸망을 하게 됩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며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 빚으신 모습으로 돌아오라고 눈물로 호소하던 사람이 예레미야, 예레미야입니다. 이 이스라엘의 마지막 과정을 지켜보는 선지자의 마음이 어땠을까? 예레미야 팔 장 십팔 절 이후의 말씀에 예레미야 선지자의 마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 팔 장 십팔 절인데요. 슬프다 나의 근심이여, 어떻게 위로를 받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슬프다 나의 근심이여, 어떻게 위로를 받을까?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선지자는 마음이 병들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슬프고 근심이 됩니다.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어떻게 하면 위로받을 수 있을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레미야의 마음이 어떻게 하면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붙들고 힘들지? 네 수고를 내가 안다. 그것이 너의 사명이니 잘 감당해줘서 고맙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탄식하던 선지자의 그 탄식이 사라질까요? 선지자의 마음이 괜찮아질까요? 야, 하나님이 위로해 주셔서 병든 마음이 다 사라졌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선지자의 귀에 사람들의 탄식 소리가 들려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 계시지 않느냐? 우리 왕이 왕노릇하는 것을 이제 그만두셨느냐? 사람들이 신음하며 하나님을 구합니다. 그 안타까운 탄식의 소리가 사방에서 들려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더 이상 계시지 않는다, 않는다는 선지자의 탄식이죠. 그럼에도 그렇게 탄식하면서도 조각한 신상, 헛된 것들을 여전히, 이 헛된 것들이 여전히 속을 썩이고 있습니다. 여전히 우상을 섬기고 있다는 뜻이에요. 구원을 얻지 못하고 추수할 때가 지나가 버렸습니다. 상한 백성과 상한 선지자의 마음이 길르앗의 유황과 유황으로도 치료하지 못하고 의사들도 치료하지 못합니다. 죽임당한 내 딸, 내 백성을 위해 선지자는 눈물만 흘립니다. 이것이 예레미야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예레미야의 탄식, 선지자의 탄식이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탄식하고 아파하고 슬퍼하는 것으로 선지자의 마음을 치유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시온에 함께 계시지 않는다고 이야기한다고, 안타까워한다고 해서, 아, 하나님이 더 이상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는구나, 이걸 안타까워만 한다고 해서 백성의 마음과 선지자의 마음이 치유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으로, 병의 증상을 아는 것으로 그 문제와 병이 치유되지 않습니다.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조각한 신상과 이방의 헛된 것들을 치워야 합니다. 그것들을 남겨놓고 그것들을 곁에 두고 선지자의 탄식, 백성의 탄식은 사라질 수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누가복음의 말씀을 우리 또 예레미야의 말씀에 비추어서 함께 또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누가복음의 말씀은요, 불의한 청지기, 옳지 않은 청지기에 대한 이야기예요. 주인의 소유를 낭비하던 청지기가 주인에게 들킵니다. 그 자리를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청지기는 주인의 것을 대신해서 관리하는 사람이에요. 청지기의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아담입니다. 아담. 에덴 동산에서 이 모든 것을 다 내가 다스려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첫 번째 청지기가 아담이었던 거예요. 모든 것 주인을 대신해서 관리합니다. 아담은 이름도 다 지었잖아요. 주인의 것, 주인이 있다라는 것만 인식한다면 이 청지기에게는 어떤 문제도 없습니다. 모든 권리가 그에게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읽으면서 어, 이 사람이 일을 잃게 되었을 때 빚진 사람들에게 새로운 계약서를 제시하죠. 자, 여기에 다시 써, 다시 써라고 제시합니다. 그때 빚진 사람들이요, 아니 이 계약서를 왜 당신이 가지고 와서 씁니까? 난 당신하고 이 계약서 못 쓰겠어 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사람들도 다 이 청지기가 주인의 권리를 대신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이죠. 청지기는 주인의 권한 한 가지를 제외하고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지금 이 청지기가 이 한 가지 권한, 주인의 권한, 넘어설 수 없는 권한인 주인의 권한을 넘어섰기 때문에 쫓겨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은 주인 앞에서 셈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계산한다라고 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청지기는 더 이상 너는 이 일을 하지 못할 거야 라고 한 통보를 받게 됩니다. 자, 이 통보를 받은 청지기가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이제 무슨 일을 하지? 지금까지 이것이 나의 삶의 그 수단이었는데 이제 더 이상 그 삶의 수단이 자신을 보호해주지 못하는 거예요. 어떡하지? 땅을 파자니 뭐가 없어요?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뭐 하자니 부끄러워요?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땅을 팔 힘도 없고, 그렇다고 길바닥에 앉아서 나에게 돈을 좀 주세요라고 말할 자신감도 없는 겁니다. 고민하던 그가 생각을 떠올립니다. 그래, 아직 잃어버리지 않은 내 직분, 이 청지기의 직분을 이용해서 사람들에게 인심을 삽니다. 그러면 직분을 빼앗겼을 때, 청지기 직분을 빼앗겼을 때 그 사람들이 나를 보살펴 줄 거야 라는 기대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아직 이 주인이 나한테는 얘기는 했지만 사람들에게는 얘기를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아직 청지기예요. 이 청지기의 직분을 잃어버리기 전에 재빠르게 사람들에게 달려가서 빚을 줄여줍니다. 주인에게 빚이 얼마인지 물어요. 기름이 백 마리입니다. 그래요? 그러면 오십 말로 쓰세요. 밀이 백 석입니다. 그래요? 팔십 석으로 쓰세요. 많은 사람의 많은 빚을 진 사람들, 여러분 기름 백 마리랑 밀 백 석은요 작은 양이 아니에요. 그리고 보시면 이 사람들은 글을 읽고 쓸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많은 빚을 진 사람들한테 가서 빚을 탕감해 주는 거예요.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보통 이 청지기들이나 세리들이 다른 사람들에게서 주인의 것을 가져올 때 덧붙여 가져오는 게 있거든요. 이자를 가져오거든요. 이 이자가 자기 몫인 경우가 많아요. 지금 그것을 탕감해주고 그것을 나에게 돌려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옳지 않은 청지기, 주인에게 쫓겨날 위치에 있는 청지기가 자기 살 궁리를 했는데 이 모습을 주인이 칭찬하는 거예요. 이 모습을 칭찬합니다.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일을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합니다. 칭찬의 내용은 지혜 있다라는 거예요. 지혜롭다. 누가복음 십육 장 팔 절 후반절에 보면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라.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라. 여기 첫 번째 문제가 등장합니다.
지혜롭다라고 칭찬하고 있는 거예요. 잘못했잖아요. 나쁜 짓 한 거잖아요. 속인 거잖아요. 그런데 칭찬합니다. 그리고 뒤에 바로 이어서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여기서 또 불의한 재물이라고 하는 두 번째 문제가 등장합니다. 지혜롭다라고 칭찬하는 것과 불의한 재물이라고 하는 것, 이것들이 늘 우리 마음을 어렵게 합니다. 옳지 않은 청지기는 지금 주인의 것을 훔쳤잖아요. 주인에게 손해를 끼쳤잖아요. 그런데 지혜롭다라고 칭찬합니다. 그럼 우리도 또 어서 빨리 가서 주인의 것을 칭찬받은 대로 훔쳐야 되겠습니까? 그런 말씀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불편함들이 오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이 불의한 재물로 너희도 친구를 사귀라고 요청합니다. 불의한 재물. 재물은 재물인데 불의한 재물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 나중에 재물이 없어질 때 그 친구들이 그 불의한 재물을 탕감받은 것으로 도와줄 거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지금 여기 성경에 나오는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이 주인은 예수님께서 자신과 동일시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즉 예수님과 이 주인이 한 마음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예수님이 옳지 않은 청지기에 옳지 않은 일을 칭찬하시네? 우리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 지금 칭찬하시, 성경을 잘 봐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칭찬하고 계신 것은 옳지 않은 청지기가 옳지 않은 일을 한 것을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빨리 그 일을 했다라는 것을 칭찬하고 있는 거예요. 빨리. 지혜롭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옳지 않은 일이 아니에요. 빨리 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옳지, 그러니까 이것이 옳은 일이었다라면 예수님께서 옳지 않은 청지기라는 정의를 계속 내리지 않으셨을 거예요. 말씀하시면서 계속 옳지 않은 청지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청지기의 일 자체는 옳지 않은 일이에요. 나쁜 일입니다. 그러나 그 행동의 빠름, 재빨리 행동한 것에 대해서는 칭찬하고 계십니다. 주인이 공표하기 전에 이제 청지기가, 청지기는 더 이상 내가 청지기가 아니다. 이제 그는 내 일을 대신하지 않는다라고 말하기 전에 서둘러 빨리 그 일을 해치웠습니다. 바로 이 부분을 칭찬하고 계신 거예요. 그것도요, 선을 딱 긋습니다. 이 세대 아들들과 빛의 자녀들로 선을 딱 그어요. 분명하게 하나님은 이 일에 대해서는 잘못인 것을, 예수님은 이 일에 대해서 잘못인 거예요.
인정하고
하지만 행동의 빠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옳지 않은 청지기의 이야기는 이어서 나오는 구 절 이후의 말씀을 꺼내기 위한 설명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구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아멘. 지금 하는 일을, 지금 하는 이 말을 빨리 행하라는 거예요. 빨리 행하라. 옳지 않은 청지기처럼 지혜롭게 말씀을 들었으면 즉시 빨리 행하라는 것입니다. 나쁜 사람들이요, 자기 살 궁리는 더 빨리 하는 것 같아요. 예수님은 그걸 배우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복음을 들었으니 빨리 그 복음을 선택하라고 촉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기서 계속 불의한 재물이라는 말이 마음에 걸리죠. 재물에 대한 이야기는 늘 우리를 불편하게 합니다. 재물이 많아서 근심하며 돌아간 부자 청년의 이야기도 그 부자 청년의 이야기를 빼면, 내 이름을 집어넣으면 내 이름이 불편해져요. 또 어떤 불편함이 있어요? 근심하며 돌아갈, 돌아갈 만큼 돈 좀 있어봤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도 있죠. 나는 그 정도가 아니니까 괜찮아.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우리 계속 읽어왔는데요. 어, 예수님께서는 이 병든 여인, 잃어버린 양, 이런 것도 다 재물이랑 돈이랑 비교를 하십니다. 이 하나만큼 더 중요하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그 재물 자체를 불의한 재물이라고 말씀하시니 얼마나 불편합니까? 우리 생각 속에 딱 자리 잡은 생각 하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본주의. 자본주의는 이 재화의 사적 소유권을 사회 구성원에게 양도 불가능한 기본권으로 인정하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은요, 나한테 있는 돈은 내 거야 라는 개념이에요. 그것을 누가 와서 가져갈 수 없어 라는 개념이죠. 모두가 이 개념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돈을 벌기 위해 애씁니다. 자신의 능력과 재능을 돈으로 평가받습니다. 돈으로 모든 것을 평가해요. 이것을 인정하는 상태에서 불의한 재물이라는 말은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재물을 항상 불의하다라고 말합니다. 재물이 가진 속성 자체가 불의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재물 없이는 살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먹고 입고 자고 쓰고 하는 모든 일들이, 교회를 운영하는 이 일들조차도 돈으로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불의한 재물이라고 규정을 하면서도 이 재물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재물을 대하는 태도가 바뀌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여전히 재물이 주인되는 세상일 테니까요. 우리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 이야기가요, 남의 이야기면요 쉽게 아멘합니다. 남의 이야기면요. 근데요, 집 하인이 요걸 빼고 자기 이름을 넣어보세요. 집 하인이 요걸 빼고 자기 이름을 넣어보세요. 너희는을 빼고 나는 이라고 자기 이름을 넣어보세요. 불편하기 그지없습니다. 고영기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고영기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여러분, 여기서 재물을 돈이라고만 말하지 않습니다. 독일어 성경은 이 여기서 마-, 말하고 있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할 때 이 재물을 맘몬이라고 번역합니다. 헬라어에서도 맘몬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불의한 재물도 잘 다루지 못하면서 어떻게 참된 것을 맡기겠느냐라고 말씀하시죠. 맘몬은요, 언제든지 우리를 잡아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맘몬이라고 하는 이 말은 재물의 신이라는 말과 동일한 말입니다. 즉, 하나님과 재물의 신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재물의 신의 대표적인 사람이 바알이고 아세라예요. 하늘의 신인 바알과 땅의 신인 아세라는 하늘과 땅의 조화를 통해서 많은 농작물을 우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라고 하는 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바알과 아세라는 늘 경쟁적인 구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육 장, 우리 오늘 읽은 말씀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제자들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는 말씀을 들었으니까 즉시로 빨리 선택하라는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십니다. 즉시로 지혜로운 삶을 선택하고 재물을 잘 다스리고 사용해서 재물에게 사로잡힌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사로잡힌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옳지 않은 청지기가 즉시 행동했던 것처럼 즉시로 제자의 삶을 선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육 장 일 절 제자들에게 말씀하신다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우리 십육 장, 십육 장 십사 절 말씀 한번 찾아봅시다. 바로 이어진 말씀이에요. 오늘 십삼 절까지 읽었는데요. 여러분 성경책으로 한번 찾아보세요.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성경책도 안 펴놓으셨어요? 십육 장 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누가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누가 곁에 있었어요? 바리새인들이 있었어요. 이 이야기를 제자들만 들었어요? 바리새인들도 들었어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이 이야기를 듣고 비웃었어요? 왜 비웃었어요? 왜 비웃었어요? 성경에 써 있잖아요. 바리새인들이 듣고 비웃거늘. 왜 비웃었어요? 가운데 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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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서. 예수님의 제자들과 곁에 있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다 이야기를 함께 듣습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비웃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비웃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이후 십구 절부터 나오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너희들이 돈을 그렇게 좋아해? 너희들의 결과는 이거야 라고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오 장과 십육 장은 전체적으로 한 묶음으로 읽어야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는 성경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시면서 그 곁에 듣고 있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에게도 들려줍니다. 어쩌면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요, 이 옳지 않은 청지기일 수도 있어요. 예수님은 그들을 비유해서 말씀하신 걸 수도 있습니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귈 수 있었지요. 그러나 그들은 돈을 더 좋아해서 비웃고 말았습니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기회를 놓쳐버린 거예요. 주어진 기회를 잡지 못한 것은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병을 알면 고쳐야 되는데요, 이 바리새인들은요, 병이 문제인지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돈을 더 좋아했거든요. 제때 고치지 못하면 병증이 더 깊어집니다. 예수님은 빠른 대응을 한 옳지 못한 청지기를 칭찬했지요. 빠르게 결단을 해야 합니다. 불의한 재물, 맘몬의 지배를 빠르게 벗어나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면 이 맘몬의 지배에서 빠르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빠르게 벗어날 수 있을까?
나바호 인디언들에게 전해져, 전해져 오는 이야기가 있답니다. 출처는 불분명한데요. 많이 알려져 있는 이야기예요. 옛날에 한 인디언 노인이 어린 손자와 함께 모닥불 앞에 앉아 있었다. 노인은 손자에게 두 마리 늑대의 이야기를 시작했다. 얘야, 우리 마음속에는 두 마리 늑대가 싸움을 하고 있단다. 한 마리는 나쁜 늑대인데 분노와 수치심으로 가득 차 있단다. 또 다른 한 마리는 좋은 늑대인데 사랑과 겸손함으로 가득 차 있지. 이야기를 듣던 손자가 할아버지에게 물었다. 할아버지, 어떤 늑대가 이겼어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이렇게 대답했다. 그야 네가 먹이를 많이 주는 쪽이 이기지. 맘몬의 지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먹이를 맘몬에게 주지 말고 다른 쪽에 주면 됩니다. 힘을 키워주는 것이죠. 돈이 지배하지 못하는 삶이 더 힘을 갖고 커지게 먹이를 그쪽에다 주면 되는 거예요. 재물보다 이웃을 더 가치 있게 여기고 재물보다 하나님 나라를 더 가치 있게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고요. 재물, 맘몬은 단순히 돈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돈과 더불어 나의 삶을 지배하는 우상들입니다. 아무리 재물을 섬기지 말라고 해도 자본주의 체제 아래서 우리 마음은 야, 그래도 돈이 있어야 하고 그래야 돈이 있어야 하고 싶은 것도 하지. 그래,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가난하게 살면 안 되잖아. 재물에게 먹이를 더 많이 주는 쪽을 선택합니다. 돈이 있어야 나누기도 하고 아이들도 키우고 병들었을 때 노년에 힘들지 않지. 맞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 자체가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 성경을 보면 주님은 우리에게 재물을 소유하지 말라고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재물을 소유하지 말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재물을 하나님처럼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십삼 장 말씀 다시 한번 보세요. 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요. 이 말조차 교묘하게 바꾸는 거예요. 재물을 소유하지 말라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섬기지 말라라고 했지요. 섬긴다라는 것은요, 종이 된다라는 거예요. 왕으로 모신다라는 뜻입니다. 사단은 교묘하게 말과 의미를 바꾸면서 우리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갑니다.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기뻐한다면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일을 기뻐하고 예배가 기쁨이 되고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며 가난한 이웃을 섬기고 돌보는 일들이 기쁨이 된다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충만하면 주님이면 충분합니다라는 말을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라는 말 앞에 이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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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들어주시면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것이 정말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한 것입니까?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 이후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첫째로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와 간구와 도고와 감사를 하라고 말합니다. 어느 쪽에 먹이를 더 줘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어느 마음에 힘을 실어줘야 하는지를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임금과 높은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우리가 경건과 단정함과 고요함과 평안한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이 절 말씀이에요. 우리 영혼이 재물의 우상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맘몬을 섬기게 되면 하나님의 마음은 슬픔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슬픔이죠. 우리의 영혼이 고요함으로 기도와 간구로 채워지면, 경건으로 채워지면 하나님 마음은 기쁨으로 채워집니다. 예레미야 시대에서 예수님의 시대로, 또 다시 바울의 시대로 시간은 흐르고 시대는 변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의 시대로 시간은 흐르고 시간은 변합니다. 그러나 변치 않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스라엘은 영원할 것 같았으나 망했습니다. 청지기는 영원히 자기 일을 잃지 않을 줄 알았지만 금방 자기의 일자리를 잃어버렸어요. 지금, 지금 우리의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재물을 섬기지 않고 서로를 위해 중보기도하며 감사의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빠르게 제자의 삶을 선택해야 하죠. 돈을 좋아해서 옆에서 비웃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됩니다. 불의한 재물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그 재물을 섬기며 사는 인생이 되지 않도록 빠르게 멈춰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을 알고 돌아서서 하나님의 기쁨을 채워가야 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사람의 대속물로 주셨습니다. 믿음의 진리 안에 굳건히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